안녕하세요. 인지활동 전문 강사 이영자입니다. 오늘의 미술 주제는 일상 속 나의 관계도입니다. 우리는 많은 관계와 대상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내가 만나는 관계가 나의 소중한 이 일상 속의 나의 관계가 뭐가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관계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상의 관계에서 제일 가운데 큰 원을 저는 한번 이렇게 그려봅니다. 큰 원을 그리고 저는 관계에서 나의 관계, 소중한 관계를 5개의 원으로 표현해 봅니다. 5개 원을 내 큰 원을 중심으로 해서 5개 원만 그려보겠습니다. 조금 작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의 원을 이런 식으로 그렸는데요. 원과 원의 자 이렇게 관계를 줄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저는 항상 행복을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어디 가서나 누구한테나 행복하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행복한 저녁 되세요. 내일도 행복하세요. 저는 행복을 만드는 이영자이기 때문에 항상 행복을 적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뭘 표현할지 모르겠어 망설이신 어르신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이 가운데는 나를 표현하기 때문에 본인의 이름을 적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이영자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의 기준도 다 틀릴 거예요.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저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저는 결혼을 하고 가족을 열심히 가족과 생활하고 있습니다. 나의 행복은 가족이고요. 나의 행복은 저는 항상 나의 아침에 일어나서 잠잘 때까지 손과 함께 합니다. 나의 손을 적어보고 그 다음에 행복은 저는 건강. 내가 건강해야 항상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건강을 주장하고요. 그 다음에 나의 행복은 친구. 친구와 항상 소통하고 친구와 이야기하고 하면서 저는 힐링을 하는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치매에 걸리면 안 되니까 항상 치매 예방을 위해서 저는 뭐를 해야 할 건가 항상 치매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는 치매 예방을 한번 적어봅니다.
치매예방을 적고 무지개 색으로 색칠을 할 건데요. 색칠하는 동안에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 손에 자극이 70%가 뇌로 향한답니다. 그 다음에 주황색, 빨주니까 주황색으로 가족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빨주, 노란색이 되겠죠. 무지개 색깔이니까. 손이 없으면은 이 모든 것이 할 수 없어서 저는 나의 이 손은 행복의 소중한 손입니다. 그리고 빨주, 노, 초, 초록이 되겠죠. 건강. 내가 만약에 건강하지 못하면 정말 행복할까? 행복을 위해서 건강을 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그 다음에 파란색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친구는 항상 저한테 위로가 되고 저도 친구한테 위로를 해주고 친구들한테 저는 많은 것을 또 배우고 삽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무지개 색깔 중에서 또 보라색, 마지막으로 보라색이 있죠. 치매 예방을 위해서 나는 어떤 활동을 해야 내가 행복한지 이렇게 한번 적어봅니다. 그리고 길도 연결해 주고요. 자, 가족과 행복을 위해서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나는 행복을 위해서 나의 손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다시 한번 길을 연결해 주고요. 친구는 나의 어떤 존재인지 연결합니다. 이렇게 나의 일상의 모든 대상을 적어봤습니다. 그러면 나는 행복하기 위해서 나는 이 가족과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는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는데요. 저는 이 가족과 잘 통하면, 오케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손의 대상은 나의 행복을 어떻게 지켜줄까요? 이 손은 때로는 손으로 나를 안아주기도 하고, 손이 안아주고 나를, 손이 때로는 힘들 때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이 손으로 나를 감싸주면서 이 손은 나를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그러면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건강은 뭔가요? 건강은 나에게 있어서 건강은 행복은 잘 먹고 오늘 하루 잘 살고 잘 마무리하게 되면 하면 저와 이 건강의 대상은 오케이입니다. 친구는 어떨까요? 친구와 잘 지내는 방법 저는 한번 생각해 봅니다. 친구와 잘 지내려고 하면 일단은 귀를 열고 친구의 말을 잘 들어줘야 됩니다. 귀를 열고 그 다음에 나의 마음도 열어줘야겠죠. 친구한테 마음을 열고, 그리고 또 나머지는 저는 지갑을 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갑을 열고 때로는 같이 밥도 먹고 나의 지갑을 열면 나의 이 행복의 이 삶은 오케이인 것 같습니다. 치매 예방은 뭘까요? 저는 곰곰이 생각합니다. 치매 예방은 좋은 생활 습관, 좋은 생활 습관을 적어봅니다. 좋은 생활 습관을 매일매일 실천하는 게 나의 행복의 치매 예방입니다. 이렇게 나의 일상, 항상 일상을 지키는 나의 관계도 한번 이렇게 색칠했습니다. 어르신들도 이렇게 색칠을 다 하셨고, 자, 어르신들 어떠셨나요? 한번 저와 함께 색칠을 해보셨는데 잘 되셨죠? 잘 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나의 관계도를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씩만 그려봐도 어르신들의 삶이 새로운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이 행복을 전하는 미술 수업 감사합니다.